신고나 고소는 가능성 측면에서 다 할 수는 있어요.
네. 아.
못하는 건 없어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사기는 처음부터 내가 돈 갚을 생각이나 능력이 전혀 없이 처음부터 돈을 돌려줄 생각이 없이 이제 속여가지고 돈을 이렇게 꿀꺽 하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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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거는 또 다른 측면에서, 아니, 처음에는 그런 돈을 돌려줄, 그러니까 투자금을 돌려줄, 회수해줄, 배당금을 줄 그런 의사나 능력이 있었는데 추후에 회사가 어려워지고 내가, 그러니까 이 대표 입장에서 이 형편이 어려워져서 내가 못 준 거다라고 하면 이게 이제 민사상 채무불이행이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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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돈 문제가 이렇게 엮여 있을 때는, 그러니까 A라는 사람한테 B라는 사람한테 돈이 건너갔는데 B가 돈을 못 돌려줬을 때 처음부터 사기칠 의도가 있었다라고 하면 사기고, 민사상 채무불이행은 돼서 갚아야 될 의무는 있는데 사기범죄는 아니다 이렇게 할 수 있죠.
아. 네. 네. 네.
근데 이게 처음부터 속일 의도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돈을 빌려준 사람 입장에서 알 수가 없잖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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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니까 돈을 받기 위한 이제 수단으로 두 가지 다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민사로 돈 내놔라 라고 이제 민사 소송을 할 수도 있고, 너 처음부터 나 속인 거 나 너무 기분 나쁘다.
아. 네. 네.
그래서 넌 형사처벌 받아야 된다라고 하면서 사기로 고소를 할 수 있어요.
네.
근데 사기로 고소를 하면 경찰서에서 와서 조사받아라 마라 이렇게 하니까 압박이 되죠.
아. 네.
그러면 이제 그냥 민사소송 하는 것보다 하나의 수단이 더 생기는 거죠.
아. 네.
돈을 빌려준 사람 입장에서, 내지는 투자한 사람 입장에서.
아.
일단 변호사들 8명 선임했다고 하는 건 거짓말이고요.
아.
왜냐하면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변호사 8명이 같이 하는 합동법률사무소라는 게 있어요.
네. 네.
그런데 가서 예를 들어서 뭐 김철수 변호사라는 사람이 선임이 되죠.
네. 네.
그러면 거긴 나머지 이제 안철수, 박철수 다 있을 거 아니에요? 다른 변호사들이.
네네. 네.
그 사람들 이름을 빌려줘서 8명이 다 한꺼번에 하는 것처럼 보이게 해서 이제 문제 제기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쫄지.
음. 아. 네.
8명이나 붙어가지고 이 문제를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내가 원하는 결과가 나오겠어? 라고 지레짐작해서 포기하게끔 하려고 걔가 지금 구라를 칠 가능성이 한 7, 8할은 돼요.
네. 아.
그냥 이건 그냥 한 명이 하는 거다 생각하시면 되죠.
아. 네.
회생은 말이 좋아서 100만 원을 갚아야 될 의무가 있는데 회생이 인정이 되면 신청을 해서 채권자들별로 다 감액을 해서 갚잖아요.
네.
근데 이후 30% 우선 갚는다고 하는데 그것도 뭐 분납으로 이후에 70만 원을 이제 못 갚거나 안 갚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네네. 네. 네.
그냥 말은 그렇게 시작을 하는데, 그러니까 법원에서 내가 능력이 안 돼서 못 갚는데 배째라 라고 해서 이제 채권자들한테 줘야 될 돈이 토탈 예를 들어서 뭐 30억이다.
아. 네. 네.
근데 내가 지금 5천만 원밖에 없다.
네.
그럼 배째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갚아야 될 채권자들이 쭉 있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이 다 비율별로 어떤 사람은 1억, 어떤 사람은 2억, 어떤 사람은 3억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1억 받을 게 1,000만 원, 2억 받을 게 2천만 원.
네네.
근데 다 합해가지고 똑같은 비율로 나눴을 때 그 비율별로 갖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머지 돈을 못 받을 가능성이 많지.
아.
돈을 갚아야 될 그 회사 대표 입장에서 봤을 때는 회생 인정이 되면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돈을 토탈 만약에 30억 갚아야 된다 하더라도 아 그럼 한 10억만 갚으면 되겠다.
네. 네.
이걸 노리면서 만약에 계약 연장하는 거를 유도를 하고 계약서를 쓰게끔 했으면 처음부터 갚을 의사가 없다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아. 네.
아, 그런 것도 더 압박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아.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그런 측면을 종합을 하면 유리한 사기로 고소를 해서 압박하는 게 좀 유리한 면이 있고, 그놈이 분명히 8명 변호사 어쩌고저쩌고 할 때 그게 뭐냐면 변호사 한 명이 됐든 8명이 됐든 자문을 받아서 그렇게 한다는 게 뭐냐면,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채널 한참 초기에 투자냐 소비대차냐 이런 게 있어요.
아. 네. 네.
그러니까 돈을 빌려준 거냐 아니면은 투자한 거냐.
어 네. 네.
투자는 사실은 투자하다가 실패하면 안 돌려줘도 되긴 돼요.
네. 네. 네.
그게.
네.
그 말에 제가 모순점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네네.
당장 예를 들어서 내 돈 줘, 내 돈 갚을게, 돈 받아 라고 했는 걸 내가 안 받으면 문제가 있죠.
네.
이상하죠. 왜, 야, 내가 돈을 주는데 왜 수령을 지체하냐.
아 네. 네.
이거는 채권자로서 의무를 다하지 않는 거냐. 뭐 이거 뭐 약간 논란이 있어요. 이게 그런 의무가 있는지 채권자한테.
네.
근데 그게 아니고 지금 당장 내가 30% 갖고 70%는 나중에 갚겠다.
네.
막 이런 주장이잖아요. 그 70%를 언제 갚는지, 갚을 형편이 될지 능력이 되는지, 얘가 속으로 진짜 무슨 생각을 하는지 채권자 입장에 알 수가 없어요.
네네. 네. 네. 맞아요.
그게 불안한 거잖아요.
네네.
만약에 그게 가용하려고 하면 네 말을 신뢰할 수 있게 담보를 설정을 해주든지 내 것만이라도, 아니면은 다른 연대보증인을 세워서 네가 돈 못 갚으면 그 지금 여자친구라고 한 팀장이나 다른 사람을 끌어들여서 네 대신 돈을 갚을 수 있는 장치를, 보험 장치를 만들어줘야 내가 네 말을 신뢰할 수 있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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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나씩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기본적으로 처음에 이제 사기로 고소 가능하냐 말씀하셨잖아요.
음. 네. 네네.
사기 고소는 추상적으로 항상 가능하다. 고소를 막는 방법은 없어요.
아.
근데 고소를 했을 때 이 사람이 사기죄로 처벌될지 말지는 더 검토를 해봐야 돼요.
네.
일단 경찰이나 검찰에서 이거는 민사 문제다라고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네. 네.
근데 만약에 그거를 그렇게 결론 안 내게 하려고 하면 얘가 처음부터 나를 속인 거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막 입증을 해야 되죠.
아. 네. 네.
그래서 그게 처음부터 투자금을 회수시켜줄 능력이나 의사가 없었다라고 하는 건데, 그거는 그 사람 내심의 문제니까 입증하기 어렵잖아요.
네.
그러면 다른 투자자들하고 좀 연대를 하셔가지고 다른 투자자들이 벌써 빵꾸가 나기 시작했다.
네. 네.
그리고 회생할 작정이면서 또 연장까지 하게 했다.
네.
이거는 얘가 진짜 진정한 의미에서 돈을 내한테 돌려줄 생각이 없었다.
음. 네.
능력도 없었다. 그러니까 능력이 없었다고 하는 건 다른 투자자들에 대한 돈을 못 돌려주기 시작한 거죠.
음.
벌써 한참 전부터.
네네. 네.
그걸 입증해야 되고, 이거 조심스러운 게 뭐냐면, 정말 이놈이 신뢰할 만한 놈이면 내가 네 말을 신뢰할 수 있게끔 해줘라 라고 5천 중에서 1,000만 원이든 2천만 원이든 일단 원금을 돌려주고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펜션에서 나오는 돈으로 이렇게 이렇게 분납해서 하는 그런 구조를 이렇게 하면 내가 뭐 신뢰를 하겠다.
네.
만약에 저보고 선택을 해라고 하면 다른 채권자들, 투자자들에 비해서 나에 대해서 19분에 대해서 뭔가 우선권을 보장해주는 장치를 그놈이 만들어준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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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지금 신뢰가 상실됐지만 그런 게 있다라고 하면 그 방법도 나쁘지 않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왜냐하면 채권자들이 되게 많을 때 정말 최악의 경우 회생으로 많이 가잖아요.
네.
그러면 정말 비율별로 다 이렇게 해버리면 사기로 처벌을 이루어지고 뭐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그거는 정신적인 만족감이고 승리죠.
네. 네.
근데 실리적인 측면에서 회수금 다 날라가고, 야, 나 그냥 깜빵 가면 돼.
네. 네.
사기 인정돼서.
네.
부당이득의 요건 사실이랄까, 요건이 법률상 원인 없이, 예?
네. 네. 아.
법률상 원인 없이 그냥 부당이득이잖아요.
네.
부당이 뭐냐면 법률상 원인이 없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법률상 원인이 있냐 없냐. 근데 20% 넘어가냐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하는데 그때 당시에 그거에 대해서 투자 계약이 있었잖아요.
아. 네. 네.
아니면 소비대차 계약이 있었잖아요. 그 법률상 원인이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부당이득이 아닌 거죠.
아.
그리고 부당이득이라고 하면 그거 그러니까 또 여기서 약간 19분 입장에서 불리한 건 뭐냐면, 야 그래도 15개월이었어요?
아. 네. 네. 네.
돈을 15개월 정도 계속 돈을 줬다.
15 개월이었어요. 네.
다른 데 거를 뭐 땡겨서 주든 어쨌든 간에.
네.
그러니까 보통 투자 같은 경우에는 막 이렇게 야 어디 투자하면은 뭐 수익이 몇 배가 나서 배당 얼마 해주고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
근데 처음에 조금 해주다, 그러니까 걔가 돈을 돌려주는 시기가 안 돌려주기, 회수, 돈을 배당을 해주지 않는 그 시기보다 지금 훨씬 길어서 형사로 갔을 때, 얘 그 오늘 처음에 그냥 돌려줄 생각이 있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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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 19분 사례 하나만 보면.
아. 네.
근데 이걸 만약에 사기를 하려고 하면 같이 연대해서 할 필요가 있다고 하는 게 뭐냐면, 종합해서 보면 지금 돌려막기를 한 거다 라고 하면 이제 걔를 이제 사기로 압박할 수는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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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기로 처벌이 이루어졌는데 최악은 뭐냐면 걔가 어디 가서 돈을 빌려오거나 융통해오지도 않고 내 돈 돌려주지도 않고, 그러니까 배째를 하면서 빵에 그냥 가서 몸으로 때울게 라고 해버렸을 때, 그리고 나중에 민사하면 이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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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길 수 있죠.
네.
예를 들어서 이게 뭐 그러니까 투자로 만약에 판단이 되면 사실 날리는 거고, 소비대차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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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그냥 돈 빌려주고 이자 받는 개념이었다.
네.
약간 고리로.
네.
만약에 이제 그런 거면 받아낼 가능성이 있는데, 그것도 배째라서 들어가고 난 다음에 지가 지금 다른 사람 차명으로 이렇게 한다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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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면 그놈 명의로 된 재산이 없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거죠.
네. 네.
민사소송 가능하냐? 가능합니다. 이기냐? 이길 수 있습니다.
예.
근데 제가 물어보죠. 그 사람 명의로 된 재산이 있나요? 아니, 없는데요. 그러면 돈만 드는 거예요. 그 앞에 거는.
아.
그리고 그러면 실질적으로 그 차명 예를 들어서 그 대표 말고 다른 사람 뭐 아니면 뭐 여친만 돼도 입증할 수 있지.
네. 네.
실질적으로 뭐 경제공동체다. 아, 뭐 근데 엉뚱한 사람이 해놓으면 그 다른 법상으로는 실질적으로는 그 대표 거지만 법상으로는 엉뚱한 사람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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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그러면 내가 이긴 게 그 대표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이겼는데 엉뚱한 사람 재산을 집행하기 어렵거든요.
네.
그러면은 민사에 이겨도 만족을 못 얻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 전형적인 사기꾼들은 이거를 다 단도를 해놓고 단속을 해놓고 작업을 쳤을 거란 말이에요.
음. 네. 네.
그러면 내가 민사든 형사든 이겨도 이긴 게 아닌 게 돼버리는 거죠.
아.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제가 생각할 때 그놈이 그래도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15개월 정도 돈을 제때제때 줬다.
네. 네. 네.
그 이유가 같은 회사 직원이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거면 아까 말한 그 보험 장치를, 그러니까 내가 이 새끼 정말 거짓말 하는 놈 싫어서 처벌을 원하신다 하더라도 실리적으로 봤을 때는, 아니 대표님 그 관계를 지금까지 어그러뜨릴 필요는 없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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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표님 저기 알겠다. 지금 뭐 일시적으로 어려워지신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무슨 채무 재승인이든 차용증이든 차용증 썼는데 당신 앞으로 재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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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뭐 이렇게 없으면 내가 무슨 의미가 있냐.
네.
만약에 있잖아요. 그 사람 얘기한 것처럼 차용증을 쓰다 하면 그건 공증해달라 라고 하고 그거에 대해서 담보를 해달라고 하세요.
음. 네. 네.
담보.
아.
그러니까 지금 하셔야 될 건 뭐냐면 법적인 거 말고 법적으로 가면, 그러니까 야 이렇게 하면 너 이제 담보 설정해 주는 것처럼 했는데 이미 그 다른 사람을 다 이렇게 해준 거다.
네. 네. 네.
그러면은 이게 나중에 순위 밀리면은 예를 들어 보증금 1억인데 선순위에 돈 받을 사람이 만약에 8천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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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그 사람 8천 다 받고 가고 그다음 2순위가 또 1천 받고 가면 내가 받을 게 없어요.
아.
근데 그게 아니고 다 동순위야.
아. 네.
예를 들어서 지금 그게 설정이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니까 제가 동순위면 이제 비율별로 내려가는데 비율별로 그러면 뭐 2억, 1억, 뭐 5천 뭐 이렇게 하면 또 그 비율이 1대 1대 0.5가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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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4대 2대 1이 되고, 그러면 그게 30명쯤 된다라고 하면 그게 다 골고루만 그런 식으로 해버렸으면 그것도 사실은 개털인 거죠.
아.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그놈을 좀 달래고 좀 달래서, 아니 근데 지금까지 뭐 이렇게 해준 건 감사하다.
네.
근데 내가 알아보니까 이 보증금도 다른 사람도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내가 다른 사람이 우선해서 만족을 얻는다는 보장이 어디가 있냐.
네. 네.
대표님 제가 원하는 거는 그게 진심이 아니시라 하더라도 대표님에 대해서 제가 원하는 거는 대표님의 형사처벌이나 이런 걸 원하지 않는다.
네.
이번 어려움을 잘 극복하시고 예전처럼 잘 사업도 되시기를 바란다.
네.
그래서 내가 만약 도울 부분 있으면 도와드리겠다. 근데 그게 거기서 도와준다고 하는 게 뭐냐면 차용증이고 채무재승인 어쩌고 개소리 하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그거 해드린다. 근데 나도 얻는 게 있어야 된다. 확실한 보험이 있어야 된다.
음.
보험이.
네.
그거를 만들어줘라. 그런 부분에 대해서 협상을 진행을 하시고 하시면서 녹음도 하시고.
음.
하고 액션의 순위를 매겨드리면 첫 번째는 그놈하고 다시 협상을 하는 거죠.
네.
대표하고 협상을 해서 다른 사람보다 내가 먼저 만족을 얻을 수 있게 좀 장치를 만들어 줘라.
아. 네.
그리고 아니면 차용증 쓰드리는데 공증 형태, 아니면은 그 공증 쓰면서 다른 사람 연대보증으로 끼워주든지, 그 펜션에 대해서 펜션에 지금 실명의로 돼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이제 바지 사장일 가능성이 많은데 그 펜션과 관련해서 내가 그 나오는 돈에 대해서 아니면 그 펜션에 대해서 뭐 저당을 설등을 해주든지 그런 것들에 대해 해달라.
네. 네. 음. 네. 네. 아.
그러면 내가 너의 진정성을 알겠고 차용증이든 채무 재승인이든 네가 해달라는데 해주겠다.
네. 네.
근데 그게 아니고 지금 뻔히 네가 회생으로 간다 라고 하는 공경인이 얘기하고, 회생이 인정이 되면 70% 갚는다고 하는 건 나중 문제고 안 갚는 사람도 많아요.
네. 네. 네.
회생 절차에 대해서 제가 잠깐 설명드리면, 회생 돌입을 하면요, 변호사가 붙든 법무사가 붙든 야 그러면 그 대표 주변에 채권자들 명단 다 내놔라 그러고, 그러면은 그 채권자들한테 다 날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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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거 지금 대표가 A라고 하면 A라는 사람 너 회생 신청했는데 너 이 사람에 대해서 5천만 원 빌려준 거 맞아? 뭐 투자한 거 맞아? 뭐 이런 걸 이제 다 확인을 받아요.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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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다 답할 거 아니에요? 그 사람은 1,000만 원, 2천만 원, 5천만 원, 1억 뭐 쫙 있잖아요. 그럼 이걸 비율별로 다 이제 감액을 해버려요.
네.
다 합한 금액에 재산이 뭐가 있는데, 그럼 이 새끼 벌써 이제 펜션 이런 거 다 빼돌려 놨잖아요.
네.
그럼 그거는 내가 책임져야 될 책임져서 다 빼는 거지. 근데 갖고 있는 재산 이거밖에 안 돼요.
아.
5천만 원밖에 안 돼요. 이제 배째세요 이러잖아요. 그러면 이제 나머지 갚아야 될 사람들 비율별로 1억 받을 사람은 1,000만 원만 받아라, 5천만 원 받을 사람은 500만 원 받아라.
네. 네.
이게 이제 10분의 1로 감액하는 건데, 진짜 내 죽었다 깨어나도 이렇게 못한다 라고 하면 일단 그것만 나눠서 성실하게 갚고 이후에 또 어떻게 할지 보자 라고 하거나, 아니면 70% 탕감해 주는 경우도 있어요.
네. 네. 음. 네.
회생 같은 경우에 법원에서 어떻게 인정해 주느냐에 따라서 채권자들이 그냥 빚잔치 이렇게 하고 다 돈을 만족을 못은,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 이제 이게 진행될 즈음에 좀 영리한 채권자들 같은 경우에는 내 거부터 갚아줘라.
음. 네. 네. 음.
그리고 그 회생할 때 날리는 걸 채권자에서 나 빼면 되지 않냐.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 사람이 5천만 원 받을 게 있어요.
아. 네.
그러면 회생 인정되면 내가 500만 원밖에 못 받을 가능성도 있잖아요.
네.
그럼 내가 3천만 원만 해줘라. 예를 들어서 5천만 원 다 주면 제일 좋고, 그럼 배째를 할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은 2천만 원을 3천만 원이라도 먼저 해줘라.
네네. 네.
그리고 회생 진행할 때 채권자 명단에서 다 빼면은 내 거 없이 진행하면 되지 않냐.
네.
그러니까 약간 약삭빠르면 약삭빠른 거고 영민하면 영민한 건데, 다른 투자자들이 있잖아요.
네.
아마 제 추측에는 다른 투자자들 벌써 비슷한 시도 막 할 가능성 높아요.
네.
내 거부터 해줘라.
아.
그럼 나 고소 안 할게.